본 방송을 시청함으로써 생기는 물질적, 정신적, 육체적 피해, 성적 가라, 인성 변화, 불면증, 가정 불화, 왕따, 귀차니즘 등에 대해 김핑쿠 티비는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경고드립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핑쿠입니다. 모배극장 첫 번째 명장면은 드라마 야인시대의 사 달러입니다. 일단 원본부터 보시죠.
일 달러는 너무 적소. 사 달러쯤 합시다.
사 달러?
사 달러. 일 급 사 달러로 합시다.
어떻게 일 달러 임금을 네 배나 올린단 말이오. 일 점 오 달러 합시다.
사 달러.
Two dollars. That's double. Double.
사 달러.
Two dollars fifty.
사 달러.
Can't believe this is ridiculous. Three dollars.
이봐 김두한, 세 배야. 세 배까지 올라갔어. 이건 말도 안 되는 인상이야.
사 달러.
Hell with this. All right, four dollars.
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사 달러.
자, 이제 모배 버전으로 봐볼까요? 일 달러는 너무 적소. 사 달러쯤 합시다.
사 달러?
사 달러. 일 급 사 달러로 합시다.
어떻게 일 달러 임금을 네 배나 올린단 말이오. 일 점 오 달러 합시다.
사 달러.
Two dollars. That's double. Double.
사 달러.
Two dollars fifty.
사 달러.
Can't believe this is ridiculous. Three dollars.
이봐 김두한, 세 배야. 세 배까지 올라갔어. 이건 말도 안 되는 인상이야.
사 달러!
Hell with this. All right, four dollars.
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사 달러.